와, 여기서 뭐하노? 아이고,
여기에 조개 가득 채우시면 됩니다.
저 혼자요? 가시죠. 어? 벌써 한 개. 이 안쪽에 더 조개가 많대요.
다 캤어요. 오, 많이 캤네요.
이렇게 뻘 묻은 거는 다 씻으면 보세요. 와, 대박이다 진짜. 이제 바지락 칼국수 먹나요?
여기요. 요리하시죠.
오. 일단 해감부터 해야 되거든요, 조개. 피디님, 해감 소금물에 6시간 정도 해야 된다는데요?
일단 따라오시죠.
통영수산과학관이네요? 뷰도 대박이에요, 감독님. 경치 진짜 너무 좋다. 이거 뭐죠?
들어가시죠.
가시죠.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감독님, 이거 멍게 아니에요? 와, 홍가리비 진짜 커요. 전통 어선 종류 너무 다양하지 않아요? 와, 통영수산 가공 발달 바다목장. 와. 감독님, 해감 시간 좀 남았는데 어디 가죠?
따라오시죠.
오!
통영시장 가서 먹고 싶은 거 다 사세요.
저 먹고 싶어 다 삽니다. 가시죠. 와, 이걸 진짜 다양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독님, 이제 다 샀는데 요리하러 가시죠.
따라오시죠.
예. 뱉은 거 보세요. 대박. 조개는 물로 한 번 더 씻고 칼국수 끓이는 동안 아까 시장에서 산 해산물. 와, 종류 보세요. 전복 크기 봐. 완전 싱싱한데요? 아, 칼국수 먹어볼게요. 제가 바지가 진짜 진짜 쫀득해요. 피디님, 오늘 어촌 체험 good!